유튜브 알고리즘이라는 게 A, B, C 서로 다른 영상들이 있으면은 A를 본 사람에게 B, C 영상을 추천해주고 B를 본 사람에게 A, C를 추천해주면서 돌아가는 구조인데, 최근에 유튜브 알고리즘이 이번에 코로나 터지면서 여행에 대하여 검색이 조회수가 줄어들다 보니까 저도 요즘 여행 영상은 많이 안 올리고 코로나 관련 종종 영상만 올리곤 했었습니다. 얼마 전에 P 여행사에서 계약금 환불 이벤트를 하니까 H 여행사에서 이거에 대해 부정적 비판 영상을 보면서 흥미롭더군요. 그래서 이게 팩트일까? 궁금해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우선 유튜브에서 영상을 보니까 계약금 환불에 대하여 부정적 입장을 제시했지만 계약금 환불 프로모션 진행하는 여행사를 콕 집어주진 않아가지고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니까 P 여행사밖에 없더군요. 첫 번째, 창립 시기입니다. H 여행사는 이천팔 년에 여행업을 시작했고 P 여행사는 이천삼 년에 여행업을 시작했습니다. 계약금 환불 프로모션 진행하는 여행사가 오 년 여행업을 먼저 진행을 했고 좀 더 오래됐더군요. 두 번째, 배상보증보험입니다. H여행사에서는 십억이 가입되어 있고 P여행사에서는 십팔억 오천만 원이 가입되어 있더군요. 계약금 환불 프로모션 진행하는 여행사가 오 년 여행업을 더 하고 보증보험도 팔억 오천만 원이 더 가입되어 있더군요. 사실 근데 배상보증보험이란 게 A라는 회사가 부도나면은 소비자들 및 기타 업체들이 배상보증보험 금액에서 할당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회사가 크면 그만큼 이용하는 소비자가 많고 지출하는 금액이 많기 때문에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했는데 일반 소규모 여행사가 일억에서 삼억 정도로 가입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여행사의 갭 차이가 팔억 오천만 원의 차이 같은 경우에는 적지 않은 듯 합니다. 특히 뭐 이 시국에는 더욱더 의미가 있는 것 같군요. 세 번째, 광고 활동입니다. 저는 아웃스탠딩이라는 언론사에서 아이티 뉴스 기사를 평소에 자주 접하는 편인데 그곳에서 본 글 중 하나입니다. 회사가 이번 코로나처럼 큰 불규칙적인 현상을 접해서 매출보다 지출이 많아지는 현상이 장기화가 될 경우에는 오너들은 현재 자본 상태를 먼저 확인을 하고 현재 이대로 지속될 시 몇 개월을 버틸 수 있는지 확인하고 지출을 줄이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시작되는 게 인건비이죠. 광고 및 마케팅에서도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여행사에서 적자를 안 보는 여행사는 되게 드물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유급휴가 및 인력 감축을 진행하고 있고요. 광고 시장도 지금이 원래 더 잘 나가는 시기인 건데 사람들이 투자도 더 적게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광고 시장은 삼월에서 오월이 봄철 계절 특수를 맞는 시즌이에요. 당연히 두 회사 모두 코로나 이전보다 광고 효과가 적을 것이에요. 광고비를 그대로 하나 안 하나 그거는 제가 알 수 없지만 몇 번 검색을 해보니까 P 여행사는 네이버 쪽에 광고비를 많이 지출하고 H 여행사는 구글 쪽에 많이 지출을 하더라고요.
예를 들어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 여기를 뜻하는 거죠. 어차피 광고라는 게 일, 이 단위 지출액을 설정하면은 초과돼서 안 나가기 때문에 딱 예산대로 실행하겠지만 가장 확실하며 돈이 많이 소비되는 광고는 네이버입니다. H여행사에서 허니문 박람회 유튜브 광고 돌리는 거 보니까 조회수가 사만에서 오만 정도 나오는 것 같던데 이게 대략 얼마 지출인지 감이 좀 안 오더라고요. 인플루언서한테 광고하는 건 대략적인 시세는 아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직접 유튜브 광고도 돌려보면서 가격대를 한번 알아봐야겠어요. 네 번째, 회사 규모입니다. 우선 각 회사별로 홈페이지를 가보면은 소비자 만족지수 일 위 이런 상들이 있긴 한데 이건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P여행사는 열다섯 개의 지사를 보유하고 있고 H여행사는 본사 포함해서 총 네 개의 지사가 있더군요. 거의 네 배 차이가 납니다. H여행사에서 자신있게 말하는 게 네이버 검색해서 자신들의 기업이 정보가 나오는 거 말하는 것 같던데 재무제표 이런 것도 보려고 하니까 유료더라군요. 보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거의 없을 거예요. 적혀있는 기준으로 보면은 종업원 숫자가 H여행사는 사십 명, P여행사는 백 명, 규모 자체가 훨씬 더 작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 대학생 때 서포터즈 활동을 여섯 개 정도 해봤었는데 교육들을 많이 들은 편이에요. 인사팀, 마케팅팀 다양한 곳에서 강연을 들었는데 엔아이씨 기업정보에서 자료를 이용해라 이런 건 한 번도 못 들어봤습니다. 뭐 예를 들어 삼성경제연구소, 코트라 등 이런 신뢰성 있는 기업이라면 모를까. 뭐 물론 H여행사에서 말한 대상이 P여행사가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각종 홈페이지에서 및 네이버 나오는 팩트 기반으로 비교해봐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보면은 H여행사에서 계약금 환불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봤던 이유가 계약금을 돌려야 돼, 신규 예약을 받아야 돼, 항공권을 발권해야 돼, 계약금을 수령해서 매출을 발생시켜야 돼, 이렇게 발생 순환의 고리라고 들었었는데 계약금이 보통 사십만 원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이게 뭐 백 팀이면 사천만 원, 이백 팀에도 팔천만 원이죠. 이게 뭐 위워크나 루이싱처럼 전부 퍼주면서 겉에만 화려하게 치장된 회사가 아니라 두 회사 모두 현금성 자산이 어느 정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P여행사의 계약금 환불 프로모션은 그만큼 규모가 있으니까 할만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H여행사에서도 열심히 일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은 똑같이 계약금 환불 프로모션을 따라 하자니 모양새가 별로고 뭐라도 해야 되긴 하는데 살짝 돌려서 비판하는 걸로 나는 느껴졌습니다. 뭐 경쟁사가 계약금 환불 프로모션 하면서 열일하는데 가만히 있는 것도 잘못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최종 결론을 내보면은 둘 다 아무 이상은 없습니다. 하지만 H여행사가 P여행사를 목표로 대상으로 영상을 찍었다면은 개인적으로 객관적 팩트가 부족하다고 생각이 느꼈습니다. 말 그대로 이벤트라는 게 평생 쭉 가는 게 아니라 한 달, 두 달, 일시적, 어, 잠깐 하고 빠지는 프로모션 같은 거일 수도 있어요. 지금처럼 경제가 어렵고 여행업이 어려운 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공격적인 프로모션을 해가지고 오히려 손님들에게 좀 더 안정감을 심어주고 계약을 유도하는 게 저는 크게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이번에 황금 연휴가 있으면서 제주도 관광객이 엄청 많이 방문했으며 길거리에서도 사람들이 많이 활동을 하더군요. 얼마 전 발리 친구에게 연락이 와서 그냥 토크를 했는데 발리에서도 길거리에 사람이 아무도 없더군요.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